안녕하세요, 카가파쿠입니다.
안녕하세요. 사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요즘에 여행을 못 다녔는데요. 오늘은 여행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타카세에 있는 차밭입니다. 차밭. 네, 지금 뒤쪽에 있는데 한자로 차라고 적혀 있거든요. 여기 구경시켜 드릴게요. 한번 같이 보실까요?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はい、スタート. 저희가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댐인데요. さっきどんなダム?
호네이케ダム。
호네이케ダム.
うん。
뒤쪽에 보이시는 게 지금 물이 나오지 않는데요. 여기가 원래 뒤쪽으로 물이 가득 차게 되는 곳이거든요. 네, 지금 방류를 안 해가지고 지금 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기 안쪽까지 갈 수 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찾기 좋네. 날씨가 좋네. 여기는요, 댐 위에 있는 저수지인데요. 뒤쪽에 보시면 물이 엄청 많습니다. 방류를 하지 않아서 지금 물이 가득 차 있는데, 이제 물이 없거나 가뭄이 들면 이 물을 방류한다고 하거든요. 어떤가요? 예쁜가요? 안녕?
더러워.
더러워?
어.
<laughs> 뒤쪽에 보이시는 게 제니카타 모래 그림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가 어떤 지형이냐면요, 1633년 이코마 타카토시가 영토를 방문했을 때 지역 주민들이 번주를 환영하기 위해서 이제 만든 모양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동쪽이랑 서쪽으로 해서 122m, 그 다음에 남북으로 해서 90m, 그다음에 전체 둘레로 하면은 345m라고 합니다. 이걸 보게 되면은 무병장수라고 해가지고 돈이 부족할 일이 없다고 합니다. 많이 보시고 부자 되세요. <laughs>